안녕.
자, 안녕.
오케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치.
자, 패러글라이딩을 타러 가기 위해서 버스에 일단 앉았습니다.
됐어, 오케이, good, perfect. 오케이. 우리 여기 앉았습니다. 자, 이제 타고 가보도록 하실까요?
이때만 해도 참 재밌었죠? 아주 즐거웠어요. 막 미리 연습도 해보고 어떻게 타는지 신나가지고.
Good, good, good. So good.
산 위에 올라가기 전에 <laughs> 차멀미해서 죽겠네.
자, 이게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에요. 이 진짜 겁나 이거는 카레 있어, 카레 있어.
Fine. You have to hold, hold, hold here.
응.
Yukarı doğru çıkın.
Hello. 오케이.
Follow, follow him.
Hello. Hello.
산꼭대기에 도착했습니다. 아, 위로 따라가라고 하네요. 그래서 남편을 따라서 열심히, 어, 남편이 꼭 무슨 패러글라이딩 <laughs> 가르치는 사람 같아.
자. 자. 자.
Melisa, biletin var mıydı senin?
어. 안녕, honey, honey. Honey, 안녕.
안녕.
오케이. Are you nervous? 오케이.
Let's go 화장실. 어, 한국말 잘하는 우리 남편.
우와. Oh my. 저 어떡해. Oh my. 어? 와, oh my, oh my. 자. 우. 톨가 꼭 저기 같아. 파일럿 같아. <laughs> 오, oh my.
이렇게 산꼭대기 해발 천구백 미터 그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런 그 모습들은 진짜 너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Before you want to agency?
Toilet there.
Yes, okay. Eh, agency you want?
돌, 화장실, 화장실.
여기 가자.
화장실 가자. 화장실. 빨리빨리. 화장실 가자. 빨리빨리.
Beni yine kapıdan çıkınca hemen sağda
가.
산꼭대기 올라오니까 쫄깃한가 봅니다.
가자. 아니, water bottle I'm gonna trash, okay?
Now
Red light.
아, 야, 야, 안녕.
recording.
안녕하세요.
Have a nice flight, guys.
에, bye.
You bye.
Bye.
See you live.
아인, 아인, 아인.
아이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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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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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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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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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gether, together.
Together, couple, couple photo.
가자.
Thank you.
Kayıt başladı hocam. Var hocam.
나 진짜 가는 거야?
Bol tamam bol.
어, 진짜 난생 처음 이런 경험. 아, 어떡해. <laughs> 근데 사실 그렇게 막 떨리진 않았어요. 무덤덤한 상태였어요. 진짜 나를 수 있을까? 우! I'm gonna share.
Yes, it's real.
Yeah. Oh, very good. This is very good. Look. Ah.
Yes. How are you?
I'm good. 아, 여러분. I'm flying. <laughs> 안녕. 안녕.
Yürü bakalım. Gidiyor.
저만 보여줄 수 없죠? 남편도 이륙하는 장면을 다 담아주셨는데요. 이렇게. 자, 남편 다리가 길어서 그런지 어정쩡한 것 같아요. <laughs> 자자자자, 가자 가자, 날아간다. 우, 가자. 다리 진짜 길어.
Nerede? Şurada.
저랑 똑같이 남편도 패러글라이딩을 난생 처음으로 해본 거였거든요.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전 세계적으로 top three 안에 드는 해발 가장 높고 정말 아름다운 이 Fethiye 올루데니스 터키에 있는 이곳에서 저희가 하게 돼서 너무 진짜 감명 깊었어요.
Neden fiyatlar? Bunlar turistler için mi genelde? Oo, ondan dolayı.
근데 저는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이 아름다운 그 내려다보는 그 지중해와 blue lagoon 이런 것들이 아 진짜 죽을 때까지 남을 것 같아요. 꺄! 저거 저예요. 저랑 같이 만났어요. 공중에서. <laughs> 완전 짱짱짱. 이렇게 같이 만날 수도 있게 해줍니다. 자, 지중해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
Tolga nasıl gidiyor?
Süper.
경치는 말로 사실은 표현할 수가
Umarım keyif alıyorsunuz.
Harika, harika. İlk tecrübem.
없어요. 직접 꼭 해보셔야 돼요. 전 세계적으로 삼 대 안에 드는 가장 높고 그다음에 너무 아름다운 자연을 볼 수 있다는 그 view를, 어, 손꼽히는 view를 볼 수 있는 그곳에서 패러글라이딩을 우리가 해봤는데요. 정말 태어나서 한 번쯤은 꼭 해보세요. 꼭이요. 자, 저는 이제 하강합니다. 아까 만났던 그 바닷가 옆에 거기 착륙 장소가 있거든요. 그쪽에서 이제 착륙을 합니다. 착륙해서 이제 남편을 기다리면 돼요. 우리 남편은 잘 내려오고 있나? 어디지? <laughs> 자, 아주 여유 있게 막 제 패러글라이딩을 막 터치도 하고 막 만지면서 아주 여유 있게 내려오는 남편. 자, 역시 남자라 다릅니다.
자, 근데 사실 내려오는 게 더 쫄깃하지 않아요? 어, 이렇게 나중에 영상으로 보니까 내려오는 게 진짜 쫄깃합니다.
Bu kadar.
아, 끝났어요, 이제.
Bitti.
Aa, güzel, keyifliydi. Eline sağlık. Güzel bir uçuş oldu.
Değmiştir umarım.
Değdi değdi. Tabii canım, tabii.
Süper. O zaman bir dahaki sefere görüşürüz.
Bir dahakine görüşürüz. Görüşürüz. Sağ ol.
Bay bay.